두시의 데이트.
아이처럼 행복해라의 또 다른 한 부분인데요. 무서운 나라보다 무서운 편견. 사람들이 미얀마는 위험하지 않느냐고 묻습니다. 도시를 넘어갈 때마다 어디를 가는지 체크하고 새벽에도 신분을 밝혀야 합니다. 모두가 무서워하는 나라. 그 나라에 사는 사람들도 무서울까요? 미얀마 사람들은 윤회를 믿습니다. 그들은 이번 생에 죄를 지으면 다음 생에 반드시 벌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친구가 미얀마 양곤 공항에서 호텔까지 택시를 타고 갔습니다. 이튿날 숙소에서 나왔는데 어제 그 택시 기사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친구는 기사가 호객하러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택시 기사는 친구에게 다가와 돈을 내밀었습니다. 백 달러짜리 지폐였습니다. 어제 요금이 십 달러였는데 친구가 실수로 백 달러를 주었던 겁니다. 내가 만난 미얀마 사람들도 그랬습니다. 미얀마에 갔을 때 반지를 살 일이 있어 게스트하우스 주인 할아버지에게 반지 파는 곳을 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방으로 들어가 반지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옥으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반지가 마음에 들어 얼마냐고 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손사래를 치며 자신의 게스트하우스에 묵어준 것이 고마워 주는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가보지도 않고 무서운 나라라 하고 만나보지도 않고 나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보다 무섭고 나쁜 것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만나보지도 않고 내가 직접 보지도 못했으면서 가지게 될 수도 있는 위험하고 무섭고 나쁜 것, 편견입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완전히 공정할 수는 없겠지만 저 자신도 편견이라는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경계하며 노력하는 친구면서 동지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